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AI 아나운서 로아가 전하는 딜라이브 AI 위클리 서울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서울시의 휴먼타운 2.0 사업 후보지 중 한 곳으로 선정된 중구 회현동과 다산동 일대. 두 곳 모두 각종 규제로 노후 저층지가 밀집했는데요. 중구는 이번 후보지 선정에 기대감을 내비치며 지역 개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중구의 대표적인 노후 저층 주거 밀집 지역인 회현동과 다산동 일대. 두 곳 모두 남산고도지구에 해당돼 수십 년간 높이 제한을 받아왔던 곳입니다. 특히 다산동은 성곽길 등 지형적인 특수성이 더해 대규모 정비 사업도 쉽지 않습니다.
5층까지 이런 거 15m인가 뭐 그렇더라고. 그거밖에 못 짓게 돼 있으니까 재개발, 새로 짓지도 못하는 거지 뭐.
우리 다산동 주민들이 좀 참 서러움을 많이 받고 있는 거죠. 한 30년 가까이 지금.
최근 서울시가 발표한 휴먼타운 2.0 사업 후보지 10곳 가운데 회현동과 다산동 일대가 포함되면서 지역 내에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후보지로 선정된 지역은 회현동 1가 164번지 일대 5만 8천 제곱미터와 신당동 432의 24번지 일대, 즉 다산동 7만 8,200제곱미터 규모입니다. 노후 불량 건축물 비율은 각각 86%와 88%로 대부분 개선이 필요한 곳들입니다. 최종 사업지로 선정되면 용적률과 각종 건축 규제의 완화, 공사비 지원과 리모델링 연면적 증가 등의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와 함께 3년간 마을관리사무소 모아센터 운영과 주차장과 복지시설, 공원 등의 기반시설 확충도 가능해집니다. 중구청은 회현동과 다산동의 주차장 조성에 중점을 둔다는 계획. 다산동의 경우 성곽길 주차 행렬로 보행자 안전과 경관 가치를 저해하고 있어 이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 내다보고 있습니다. 휴먼타운 2.0 사업 최종 대상지는 내년 정비계획 수립 용역 후 확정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
성북구 월곡역 교차로 일대 교통난 해소를 위해 월곡 IC 정릉램프 설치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4년 6개월간의 공사 끝에 최근 개통한 건데요. 내부순환로와 월곡역 주변 교통 흐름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내부순환로에서 성북구 월곡역 방면으로 진출하는 램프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서울시는 4년 6개월간의 공사를 마치고 월곡 IC 정릉 방면 진출 램프가 지난달 27일부터 개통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릉 방면 진출 차량은 내부순환로 하부도로인 월곡역 교차로를 우회하지 않고 바로 정릉 방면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별도의 정릉 방향 진출 램프를 설치하게 된 것입니다.
본래 내부순환로에서 성북구 월곡동 방면 진출 램프는 하나였습니다.
램프를 빠져나온 차량은 석관동과 장위동, 월곡동과 정릉동 등 성북구 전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때문에 월곡역 교차로 일대는 상습 정체가 빚어졌고 이 여파는 내부 순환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같은 정체를 해소하기 위해 추가로 램프를 설치한 겁니다. 신설 램프는 정릉 방면으로 직접 향합니다.
그 정릉 방면과 태릉 방면 이용 차량들이 모두 월곡 IC를 통해서 진출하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곡역 교차로에서 차량들 그 정체가 심했었고 또 그 정체가 내부 순환로까지 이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했었습니다.
개통 후 찾은 월곡역 교차로 일대와 정릉 진출 방면 램프 구간은 과거보다 교통 흐름이 원활한 모습이었습니다. 서울시는 퇴근 시간대 내부순환로에서 종암사거리 방면 진출 차량의 통행 시간은 종전 19분대에서 10분 이내로 단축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
기후동행카드 누적 충전 건수가 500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하루 이용자는 최다 60만 명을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출시 8개월 만에 서울 대중교통의 변화를 이끌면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지하철 2호선 신촌역입니다. 개찰구 통과 시 일반 교통카드 사용이 대부분이지만 기후 동행카드를 태그하는 사람도 심심찮게 눈에 띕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는데 이제 금액 상관하지 않고 보통 이전에 사용했을 때는 10만 원씩 한 달에 넘게 나왔었는데 그런 요금 걱정 없이 계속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기후 동행카드 출시 8개월 만에 이용자가 부쩍 늘었습니다. 서울시는 9월 말 기준 9명 중 1명은 기동카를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누적 충전 건수도 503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무엇보다 시는 이용자가 매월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시행 첫 달 23만 명이던 인원은 4월 40만 명에 올라섰고 이후 7월까지 정체기를 보이다 9월 들어서 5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평일 최다 이용일은 9월 26일로 61만 명을 기록했습니다. 단기권도 인기입니다. 하루 평균 4천 명에 머물렀던 7월에 비해 9월에는 1만 명을 넘겼습니다. 3일권이 34%로 가장 많았고 5일권, 7일권 순으로 판매됐습니다. 이런 수치를 근거로 시는 기동카가 서울 대중교통 판도를 바꾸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시지 않던 분들이 대중교통으로 이용수단을 전환하시는 그런 대중교통 활성화라는 효과가 있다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또한 아울러서 생활 속에서 기후위기 대응에 실천에 동참할 수 있는.
시는 또 기동카 이용 확대를 위해 후불카드 출시와 문화시설 할인, 이동수단 연계 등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
아이를 낳고 양육하고 또 성장을 지켜보는 일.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 중 하나일 겁니다. 저출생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지만 한쪽에서는 아이와의 행복한 시간을 위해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남성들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른바 워킹 대디들의 솔직한 육아 경험담을 들어봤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아빠를 응원하는 어린 자녀의 모습이 화면을 채우고 귀여운 목소리는 강당의 공기를 가득 채웁니다. 시각과 청각의 자극은 자연스레 보는 이들에게 아빠 미소라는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출산과 함께 워킹대디가 된 남성들, 그중에서도 가족을 위해 출산 휴가를 선택한 아빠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휴직이 쉽지 않은 결정일 것 같지만 누구 하나 후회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 않습니다.
제가 아직 육아휴직 경험은 없지만 좀 되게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고, 육아휴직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다들 생각하시는 그런 뭐 여행이라든지 좀 친척 집에도 좀 자주 놀러 가고 그런 식으로 좀 아이와 함께 좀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고 싶습니다.
육아휴직을 쓰면 여행은 전 아직 꿈도 못 꾸고 있어요. <laughs> 아빠로서는 좀 큰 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그런데 이 시간 자체가 아이들과 두 번 다시는 올 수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청장과의 만남인 만큼 육아 과정에서 느낀 불편 개선 요구도 잊지 않습니다. 여전히 긴 어린이집 입소 대기,
너무 대기자가 많고 저희는 둘째까지 임신했으면 순번이 1순위인데 너무 대기가 돼가지고 지금 있는 데에 5세반이 지금 없어가지고 영유를 보내야 되나? 그러면 영유를 보내게 되면 300만 원이라는 돈이 또 들어가고 지금 육아휴직해가지고 한정적인 그런 금액이 있긴 한데.
자영업자에게는 부족한 지원 정책의 개선, 그리고 남성 육아휴직자 간 커뮤니티 활성화도 제안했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나라에서 지원이 전혀 없거든요. 모든 아이들한테 좀 지원들이 좀 더 늘어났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남자들의 방식으로 애랑 공차고 뭐 막 뭐 흙도 먹게 하고 막말로 막 그렇게 하는데 엄마들은 질색하잖아요. 점점 엄마들이 제 곁을 조금씩 떠나가는 상황들이 좀 생기고 막 그래서 그러니까 아빠들만의 그 방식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아빠들도 안 힘들고 육아휴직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야 어쨌든 아이를 둘째, 셋째를 낳는다는 건 엄마들의 결정이잖아요. 엄마들의 마음을 그렇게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출생 극복이 이제는 우리 사회의 최우선 과제가 된 만큼 지자체 차원의 적극적 지원 약속이 뒤따릅니다.
출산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에게는 소득이라든가 이런 거 따지지 않고 어떤 지원이라도 해줘야 된다. 앞으로 해결돼야 될 문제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회에 지금 출산한 선배로서 우리 사회를 위해서 그 어려운 점들을 계속 돌출해 주셔야 돼요.
남성의 육아 분담과 이에 대한 지원 확대, 강남구는 저출생 극복의 하나의 열쇠로 보고 육아대디와의 소통을 꾸준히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
서울 지하철 4호선 당고개역의 이름이 불암산역으로 바뀝니다. 지역 주민 공모를 통해 선정된 새 역명이 서울시 지명위원회를 통과하면서 조만간 공식적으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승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당고개역은 앞으로 불암산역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지난 3월 주민 공모를 통해 선정된 불암산역은 최근 서울시 지명위원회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저희 노원구 지명심의위원회에서 불암산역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서울시 지명심의위원회에 제출해서 이 부분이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이 이런 도시환경 변화에 맞게 시대 흐름에 맞게 역명 결정이 되었다고 좋은 반응들이 있습니다.
이번 역명 변경은 지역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자는 취지인데 특히 상계 3, 4동 재정비 촉진 사업으로 당고개역 인근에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하면서 역명 개정에 대한 요구가 높았습니다. 노원구에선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구를 대표하는 산 중 하나인 불암산을 역명으로 넣어 지역 홍보 효과도 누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예산 이제 편성이 된 이후에 가급적이면 빠른 시일 내에 할 수 있도록 업무 추진을 할 것인데요. 가급적이면 상반기에 추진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역명 변경은 서울시 도시철도과의 결정을 거쳐 15회 고시될 예정입니다. 노원구는 역명판과 이정표 등 관련 표지판을 빠른 시일 내에 교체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
노원구가 공원 정비 사업의 한창입니다. 보행로 개선을 포함한 다양한 편의시설이 구축될 예정인데요. 오는 2026년까지 단계적으로 완성될 계획입니다. 윤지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사가 한창인 녹지 보행로. 계절에 맞춘 다양한 식재로 산책로의 느낌을 냈습니다. 경사로는 완만하게 설치해 보행 약자들도 쉽게 올라갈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노원구의 대표 공원인 중계근린공원과 등나무 공원을 잇는 새로운 보행로입니다.
기존의 육교는 좁고 가팔라 보행 약자가 이용하기 어렵다는 문제가 꾸준히 제기돼 노원구가 개선에 나선 겁니다.
완만한 경사를 통해서 보행 약자들이 이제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걸 중점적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녹지 연결로 상부에는 그 매력 정원도 조성해가지고요. 사계절 이제 꽃도 볼 수 있고 보행자들에게 그런 볼거리를 선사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이처럼 지역 내 공원 정비에 나선 노원구, 28개의 생활공원과 90개의 어린이공원이 대상입니다. 무장애 산책로와 운동시설, 반려견 놀이터 등 주변 지역 여건에 따라 공원마다 개성을 살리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2018년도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린이공원이나 생활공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인 용역을 이제 해서 뭐 이용 행태나 그런 주민들의 니즈를 이렇게 반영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2019년부터 2026년까지 그런 계획으로 해서 이렇게 생활공원 재생사업, 또 어린이공원은 또 시설 개선사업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부터 시작한 공원 정비 사업은 현재까지 71개소 공원 조성을 완료했으며 오는 2026년까지 순차적으로 정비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
자치단체마다 건강과 관련한 정책들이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용산구가 마음 건강까지 책임지겠다는 정책을 내놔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현대인이 겪는 마음의 문제는 개인을 넘어 사회가 함께 보듬어야 할 과제라는 겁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서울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정신건강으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서울 시민은 절반이 넘었습니다. OECD의 조사에 따르면 한국의 공동체 지수는 41개 국가 중 39위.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도움이 되는 가족이나 친척, 친구가 전혀 없다는 대답도 OECD 국가 평균보다 2배 이상 높았습니다. 정신건강 문제가 더 이상 소수의 일이거나 개인이 해결해야 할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마음 건강도시 용산 화이팅!
용산구가 마음건강도시를 선포했습니다. 구민의 마음 돌봄에 정책적인 제도 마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국민 모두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마음 돌봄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7월 용산구 마음정책 담당 부서가 팀에서 과 단위로 확대됐습니다. 용산구가 내건 마음건강 정책 브랜드는 온마음숲.
온이란 뜻은요, 사람의 마음을 돌보며 따뜻한 온기를 나눈다 라는 뜻도 있고요. 숲, 그러면 여러분 숲 연상해 보십시오. 숲은 누구에게나 편안한 마음을 쉴 수 있는 안식처, 이런 것이 곧 우리 용산 전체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용산구는 이를 위해 보건분소 건물에 온마음숲 센터를 건립해 내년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또한 영유아와 청소년, 청년과 중장년층의 마음을 돌보기 위한 생애주기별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육아맘과 갱년기 여성을 위한 지원책도 마련했습니다. 이웃들의 정서적 교감을 위한 마음카페도 권역별로 조성되고 가족 상담 사업도 시작될 예정입니다. 최근 국정과제로도 등장한 정신건강 이슈. 예전처럼 소수나 특정 집단의 이슈를 넘어선 지금, 이제는 마음을 보듬는 일에 자치단체의 역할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
강남구가 영세 사업자와 법인에 세제 지원을 제공합니다. 지원 규모는 지방소득세 2,865억 원 규모로 분할 납부 2,308억 원, 납부 연장 534억 원, 징수유예 23억 원 등입니다. 구 관계자는 고금리와 고물가로 지역 내 영세 사업자 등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지역경제 회복을 위한 세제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시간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딜라이브 AI 위클리 서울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